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재티비 최아인입니다. 오늘은 할아버지 오늘은 할아버지가 세배 오늘은 할아버지가 세뱃돈을 주셨는데요.
귀여운 제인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오늘은 설날이에요.
맞아요.
설날은 나이 한 살 더 먹는 날이죠?
맞아요, 설날이에요.
네.
채아인 이제 몇 살이에요?
저 여덟 살이에요.
제...
전 여섯 살.
그건 누가 준 거예요?
이거 할아버지 여기.
이거는 할아버지가 준 거예요.
어, 거기에 뭐라 써 있는 것 같은데 뭐라 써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는 최재인 공주.
여기에 아, 최아인 공주님 사랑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잘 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편지가.
최재인 공주라고, 최재인 공주라고 써있어요.
제인이는요? 어.
음.
그리고 여기에 편지가 또 있네요.
편지 좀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여기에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 가득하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어, 나도 편지 있는 것 같아. 어, 어?
이쁜 아이. 설날에 떡국 먹고 여덟 살이 되어 이제 삼월이 되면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어린이가 되었네.
아, 이렇게 하고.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으면서 무럭무럭 커 주어서 고맙고 사랑해.
왜 이렇게 글씨가 많은 거죠?
앞으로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옆에서 지켜보며 응원할게. 이천이십이 년 설날에 라고 보내주셨는데,
한번 보여줘요. 편지 어떻게 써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나 이렇게.
자, 펴줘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써있어요.
아, 자, 그리고 제인이 편지는요? 제인이 편지도 보여주세요.
뭐야?
제인이 편지 아인이가 좀 읽어줘봐요.
<laughs> 알겠어요.
안 돼, 내 하트.
어, 뭐야? 어.
자, 읽어주세요. 제인이 글씨를 못 읽으니까. 자, 시작.
귀요미 제인, 이쁜 한복을 입은 설날. 제인이가 한 살을 먹어서 벌써 여섯 살. 어, 넘치고 예, 애교 만점이 너무, 너무나 좋아. 올해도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면서 엄마 아빠 사랑을 많이 받으렴. 이천이십이 년 설날.
아, 제인이도 편지 보여주세요, 아빠한테.
나는
네.
따따따.
거기 그리고 그 봉투에 얼마 들어있어요?
네? 어, 어, 오백 원.
어, 옷, 어, 어, 돈이 엄청 많았는데 제가 학교 가서 그런지 돈이 꽤 많았어요.
아, 거기에 일단 돈이 없네요. 일단 돈 그거 어디 갔어요?
네. 지갑에 넣어놨어요.
그러면 설날 끝나고 우리 통장 만들러 갈까요?
네.
좋아요. 아빠랑 통장 만들러 갑시다.
네.
자, 오늘 그러면 자, 진짜 이제 시청자 여러분한테 인사해요, 이제.
시청자 여러분, 안녕.
시청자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차차티비의 데이니 안녕.
아이, 안녕.